다시 왔네. 아, 이런 족밥이랑 1대1.
요즘에 진짜 난리예요, 코로나 때문에. 아, 지금 보시는 분들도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도 지금 많이 활동 못 하시고 집에 계시죠? 집에 계시면 뭐 해야 돼요? 맞습니다. 유튜브 보셔야 돼요. 뭘 보셔야 된다?
우리 채널 Yes.
우리 채널 보셔야 됩니다. 예, 예.
벌칙입니다.
벌칙이라고요? 벌칙?
이 벌칙? 100% 제 알아요. 빤스 안에 넣어야 돼요.
10분?
10분 동안 참아야 돼. 빤스 안에서.
빤스 안에 넣고?
어차피 네가 수수해서 뭐 느낌 없지.
그럼
그럼 앞에 말고 뒤에.
이게 들어가, 형?
야, 잠깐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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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들어가.
들어가는 왜 그까지 얘기해. 그냥 빤스 안에.
와, 형 그쪽이었어?
야, 네가 똥구멍 이 정도지.
오. 뭐야 벌칙은? 아, 날도 덥고 좋네. 오늘 벌칙은 뭐 좋네.
아, 그거는 아, 그거 좋지.
그럼.
그냥 일부러 지어야 돼.
뭐 취두부보다는 뭐 그냥 뭐 <laughs> 저는 뭐
훨씬 더 나아.
농구공으로 볼링하기.
농구 볼링하기.
Yes. 됐어 이제. 끝났어.
이거 보통 볼링을 하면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하시는 사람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볼링 스타일이 손가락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돌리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저한테 유리하다.
볼링 족밥. 제 average는 180. 자주 하면. 근데 몇 년 동안 안 해서 뭐 150 정도? 많이.
형 average 178 아니에요?
키 말고. 키도 180, 볼링 스코어도 180.
제 average는 221입니다.
나이 있어서 먼저 갈게.
오케이, 먼저요.
그래, 더 잘생겨서 먼저 갈게.
오케이, 먼저요. 오케이.
스웩 너무 많아서 먼저 갈게.
오케이, 먼저요.
오케이. 여러분들 연습 없이 나 볼링 기술 보여줄게. 정말 연습 안 했어. 개꿀. 아, 이거는 그냥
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야! 셋, 넷, 다섯.
다섯.
어디 갔어?
야, 다 막아줘, 엄마.
아, 달팽이가 왜 이렇게 약하지? 넷, 다섯. 아, 양아치야.
왜 양아치야? 왜 양아치야?
양아치야. 아, 그냥 양아치야, 너는.
나는 왜?
아, 씨.
야, 네가 스트라이크 하면 나 옷 벗고 아이스박스 챌린지 할게.
오케이. 갑니다. 셋, 넷, 다섯.
넷, 다섯. 야,
한 번 기회 더 줘. 진짜 한 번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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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한 번 기회 더 줘. 진짜. 진짜로. 정말. 이거 없던 걸로 하고. 한 번.
그래, 가자. 갑시다.
한번
갑시다. 갑시다.
너 한 번 해봐. 씨.
갑시다.
이명설 한 번 해봐.
갑시다.
이명설 한번 해보라고. 여러분 해봐. 너 맞출 수 있나 보자.
갑시다.
그지 같은 거 게임을 하셔야지.
갑시다.
해봐 빨리 해봐.
갑시다.
아니 씨. 맞추면 야 인정할게 내가. 맞추면 인정할게 진짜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빨리 빨리 던져야 돼. 야, 씨! 이 독하냐! 이 독하냐! 와! 아, 씨!
야, 야.
아! 아!
너무 좋아.
아!
너무 좋아. Yes.
와, 씨, 독하냐, 저. 내가 취두부 먹을 때부터 알아봤어. 그냥 또 이거 물 맞으면 밋밋하니까, 이거 물 맞으면서 제가, 우리 채널 많이 사랑해달라고 제가 멘트를 하겠습니다. 만약에 놀라지 않고 멘트를 잘하면 태풍 형도 맞을 수 있는 기회 주세요.
그건 아니고 그냥 승진이만, 오늘부터 그냥 승진이만 맞으자.
어때요? 제가 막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잘하면, 멘트 잘하면, 정말 비명을 놀라지 않으면 태풍 형한테 기회 주세요. 저도 태풍 형한테 부를 수 있는 기회. 네, 네.
그럼 잠깐만. 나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, 가야지.
이명설. 갑시다.
자, 이제 시작할게요. 자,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? 아주 고생이 많으십니다. 저 집에서 심심하게 많이 좀 집에 계실 텐데, 저희 채널 태풍 형이랑 저랑 하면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부엉이 엔터테인먼트에서 구독과 좋아요.
야, 어디가?